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퀸스타운의 광활한 풍경 속에서 트레킹을 즐기는 모습은 마음의 여유를 줍니다. 맑은 공기와 함께하는 하이킹은 자연을 만끽하며 신선한 에너지를 얻기에 최적의 방법입니다. 구름이 아른거리는 아름다운 산의 모습과 그 아래 펼쳐진 푸른 호수는 퀸스타운의 매력을 한층 더합니다. 이곳에서의 평화로운 순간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퀸스타운의 산과 호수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그 자체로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장대한 자연의 경관을 한눈에 담으면서 새로운 모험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불러일으켜집니다. 홀리데이인 퀸스타운 레마커블 파크는 쾌적한 숙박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사 점 오 성급 호텔입니다. 근처 스키 트레일과 공항의 접근성이 뛰어나 여행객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홀리데이인 퀸스타운 리마커블스 파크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각 여행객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아늑하게 꾸며진 객실에는 킹사이즈 침대와 개인 욕실, 무료 와이파이가 갖추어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특히 겨울철 벽난로를 앞에 두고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 사 점 오 성급 호텔은 최신 리모델링을 거쳐 세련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총 백팔십이 개의 객실을 보유한 홀리데이인 퀸스타운 리마커블스 파크는 체크인과 체크아웃이 편리하게 이루어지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으로 더욱 유리합니다. 호텔 내에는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 피트니스 센터, 공용 라운지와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언제든지 몸을 단련할 수 있으며 스키와 하이킹 같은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게다가 호텔 내에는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이 있어 다채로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 아침 뷔페, 그리고 저녁 식사는 호텔에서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메뉴 선택으로 여행의 피로도 풀어줍니다. 머큐어 퀸스타운 리조트는 멋진 경치와 친절한 서비스로 여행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다양한 활동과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머큐어 퀸스타운 리조트의 객실은 총 백사십팔 개로 다양함을 자랑합니다. 가든뷰부터 호수 전망까지 선택 가능한 객실 유형은 여러분의 여행 스타일에 맞춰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최신 시설이 갖춰져 있어 모든 투숙객들이 만족할 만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퀸스타운의 중심에 위치한 이 리조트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의 각종 편의시설은 여행의 피로를 덜어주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특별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머큐어 퀸스타운 리조트는 핫터브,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여행의 스트레스를 풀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리조트 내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조식 뷔페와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룸서비스 또한 제공되며 언제든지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다이닝 경험을 선사합니다. 멜번 로지는 퀸스타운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호텔입니다. 친절한 직원과 좋은 시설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도 훌륭합니다. 멜번 로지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편안합니다. 에어컨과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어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지낼 수 있으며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청결과 편안함이 보장된 이 공간에서 완벽한 휴식을 취하세요. 퀸스타운의 중심에 위치한 멜번 로지는 공항까지의 접근이 용이하며 다양한 관광 명소와 가까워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숙소 내에는 전문적인 서비스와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여행객부터 솔로 여행객까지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멜번 로지는 세탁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손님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용 라운지와 정원에서 다른 손님들과 친목을 도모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다이닝 시설이 갖춰져 있어 비비큐를 즐기거나 공용 주방에서 자유롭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깨끗한 환경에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멜번 로드에서 맛과 편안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